자, 여러분, 팔 주차부터는 스와힐리어를 활용한 설명화법을 공부하겠습니다. 아프리카 지역에는 소수민족의 언어가 매우 많습니다. 그러므로 다언어 사회를 구성하고 있으며 따라서 우리가 흔히 아프리카에서 사용되는 말이라고 알고 있는 스와힐리어는 당연히 링구아 프랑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동아프리카의 링구아 프랑카가 스와힐리어라는 것은 일 주차, 이 차 시에 공용어의 이해 부분에서 이미 공부했습니다. 지난 주차까지는 영어를 활용한 설명화법에 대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지금부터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아프리카 연구소 양철준 교수님께서 진행하는 스와힐리어를 활용한 설명화법 강의를 듣겠습니다. 스와힐리어는 매우 생소하기 때문에 우리 중에 잘 아는 사람이 거의 없겠지요. 이 강의의 목표는 핵심적인 문법 내용을 중심으로 문장을 구성하여 표현하는 수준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스와힐리어를 사용하는 지역은 해외 봉사활동이 많이 필요한 지역이므로 설명화법의 기초를 닦는다는 의미에서 공부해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구 주차 일 차 시에서는 스와힐리어와 스와힐리어의 사용 지역, 그리고 탄자니아의 언어 상황을 먼저 살펴보고 스와힐리어의 발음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씨엘 스와힐리어를 담당하고 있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아프리카 연구소의 양철준입니다. 어, 스와힐리어라는 언어가 여러분께서는 생소한 언어인지 모르지만 동부아프리카에서는 아주 광범위하게 통용되고 있는 언어입니다. 어, 우선 무엇보다도 어, 스와힐리어에 대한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어, 인사말, 그 다음에 스와힐리 문법의 기본 어, 구조를 어, 익히는 순서로 어, 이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아프리카에는 어, 링구아 프랑카라는 용어로 사용되는 언어가 있는데요. 이 링구아 프랑카라고 하는 것은 광범위한 의사소통을 위한 언어라고도 하, 어, 하거든요. 아프리카인은 일반적으로 종족의 내 집단 구성원들과는 종족어로 상호 의사소통하며 다른 종족 집단의 구성원들과는 링구아 프랑카를 사용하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링구아 프랑카는 어, 다언어 사회에서 모어가 다른 사람들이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공통으로 사용하는 언어를 지칭합니다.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통용되는 링구아 프랑카는 주로 국제어와 교역어죠.
어, 어, 특히 국제어는 영어나 불어처럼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영역에 걸쳐 광범위하게 통용되는 언어입니다. 어, 교역어는 사막의 대상로, 내륙 지역에 대한 교역 대상지 확보 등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는, 사용되면서 널리 보급된 언어, 언어이고요. 링구아 프랑카로서의 유럽어는 교육 수준이 높은 계층의 사람들이 주로 공적인 영역에서 사용하는 언어입니다. 왜냐하면 어, 영어나 불어는 교육 체계를 통해서 습득되는 언어이기 때문에 어, 일반적으로 사회, 어, 어떤 사회에서 교육 수준이 높거나 어, 상류 계층의 사람들이 주로 어, 사용하는 언어이죠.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가장 광범위하게 통용되는 링구아 프랑카로서는 어, 서부아프리카의 하우사와 동부아프리카의 스와힐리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와힐리어권이란 말을 사용하는데요. 이른바 어, 영어권 국가는 Anglophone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어, 프랑스어권은 Francophone이라고 하는데요. 스와힐리어가 사용되는 지역이라고 어, 하면 되겠죠. 그래서 스와힐리어는 주로 탄자니아, 케냐, 우간다, 콩고 민주공화국 등 아프리카 동부와 중부의 여러 나라에서 국어나 혹은 공용어 혹은 공식어로 지정되어 있으며 말라위, 모잠비크 북부, 잠비아 동부, 코모로제도 남수단, 이디오피아 남부, 소말리아 남부, 마다가스카르 서북부, 르완다, 부룬디 등지에서 쓰이는 언어입니다. 어, 스와힐리 남부, 소말리아 남부에서 모잠비크 북부에 걸쳐 동, 걸친 동아프리카 해안을 따라서 수많은 스와힐리 도시국가가 형성되었는데 이곳에 거주하는 어, 사람들을 스와힐리인들이라고 하고 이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어, 스와힐리어, 키스와힐리라고 하는데요. 어, 키스와힐리어를 뭐로 사용하죠? 제일 언어로서 스와힐리어를 구사하는 인구는 약 오백만에서 천만 정도로 추산되지만 제이 언어로 구사하는 사람들은 팔천만, 일억 혹은 어, 많게는 일억 오천만 정도의 사람들이 스와힐리어를 이해하고 구사하는 것으로 어, 추산되고 있습니다. 어, 지도로 보시면요. 아까 설명했던 대로 사용 국가들 나오죠. 여기 탄자니아, 케냐, 우간다, 부룬디, 르완다, 콩고민주공화국 동부, 말라위 북부, 모잠비크 동북부, 잠비아 동부, 코모로제도, 남수단, 이디오피아 남부, 소말리아 남부, 마다가스카르 이쪽인데요. 이게 아프리카 대륙의 그 지도거든요. 아프리카 아시겠지만 아프리카 대륙에서는 어, 오십사 개의 독립국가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 동부아프리카 및 어, 중부아프리카 쪽에서 어, 광범위하게 그 사용되는 언어가 바로 스와힐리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음, 모어로서 스와힐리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오백만에서 어, 팔십만에서 오백만 명 정도, 그 다음에 어, 제이 언어 혹은 제삼의 언어로 사용하는 인구를 포함하면 팔천만에서 한 일억 오천만까지 어, 추산합니다. 어, 단일 언어 사회인 한국 같은 경우에서는 잘 이해되지 않는 현상이겠지만요. 어, 아프리카 대부분의 사회에서는 어, 한 사람이 보통 두 개, 세 개, 혹은 많게는 네 개나 다섯 개의 언어를 사용하는 경우가 흔하거든요. 그래서 탄자니아, 스와힐리어가 가장 광범위하게 그 통용되는 탄자니아의 경우를 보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마사이족이라고 아시죠? 마사이족의 경우에는 가정에서는 마사이어, 마, 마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사이는 사람들 그런 뜻입니다. 즉 마사이라는 말이 마라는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다른 종족의 사람, 예컨대 차가인이나 파레인을 만날 경우에는 스와힐리어로 의사소통을 하죠. 왜냐하면 마사이어와 차가어, 파레어는 상호 의사소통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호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사람들이 만나서 쓰는 공통의 언어, 아까 링구아 프랑카라는 용어를 사용했는데요. 그 언어가 바로 동부아프리카에서는 스와힐리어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초등학교에서는 스와힐리어, 중등교육과 대학교에서는 영어를 주로 사용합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개인적인 차원에서의 그 다중 언어 사용과 어, 사회적인 차원에서의 다중 언어 사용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어, 일단은 <clears throat> 어, 제가 피라미드 구조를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사실 사람들이 어, 이, 이 피라미드의 그 어, 하단 같은 경우는 사실 사용 인구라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위에 올라갈수록 이게 그 적어지는데요. 어, 이 영어, 스와힐리어, 종족어가 있죠. 그래서 어, 종족어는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제일 언어로 사용하는 하위어, 그 다음에 영, 그에 반해서 영어는 교육 수준이 비교적 높은 상위어의 위치를 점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교통어인 스와힐리어는 영어에 대해서는 하위어의 위치를 점하고 있지만 어, 종족어에 대해서는 상위어의 위치를 점하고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어, 이러한 탄자니아의 다중언어 사용을 삼 층 언어 구조라고 하는데요. 어, 영어는 중등교육과 고등교육, 그 다음에 상급법원, 외교, 과학, 기술 등의 분야에서 어, 통용되고요. 스와힐리어, 교통어인 스와힐리어는 초등교육이나 하급법원, 상이한 종족들 간의 의사소통, 아까 말씀드렸지만 광범위한 의사소통을 위한 언어, 엘더블유씨라고 그렇게 표현하는데요. 그 다음에 탄자니아 국민들이 구사하는 종족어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스와힐리어와 같은 반투어, 이 반투어는 사실 나이저 콩고어족의 그 언어인데요. 이 구조적으로 아주 상당히 스와힐리어와 유사하기 때문에 스와힐리어를 쉽게 습득, 습득합니다. 그래서 스와힐리어를 배우기가 쉽죠. 어, 그런데 도시화의 진행으로 어, 가정의 영역에서도 스와힐리어를 일 차 언어, 우선 언어, 이 모어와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요. 모어는 아니지만 어, 일상에서 어, 우선적으로 사용되는 언어를 일 차 언어 혹은 우선 언어라, 선호되는 언어라고 이렇게 보통 표현하는데요. 어, 어, 이 선호되는 언어로 스와힐리어를 사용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으며, 상이한 종족들의 구성원들 간의 결혼도 통혼이라고 하죠. 어, 종족 간 결혼 이런 것들이 보편화되는 추세인데, 이러한 경우 스와힐리어가 선호된다. 따라서 이 스와힐리어가 어, 확산되지만 사실 이게 어, 어, 약간 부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게 종족어의 언어 교체와 언어 사멸의 원인으로 작용한다 라는 그런 어, 성격을 지고, 어, 띠고 있죠. 어, 이에 반해서 종족어는 어, 뭐 부족어라고도 하고 종족어라고 하는데요. 어, 종족어는 내 집단, 즉 어, 같은 집단 구성원들 간의 의사소통에 어, 널리 사용됩니다. 이상으로 여러분께는 비교적 생소하게 들릴지 모르는 스와힐리어와 스와힐리어의 사용 지역, 그 다음에 탄자니아의 언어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씨엘 스와힐리어 제이 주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난주에 어, 스와힐리어에 대한 개략적인 소개와 스와힐리어가 사용되는 지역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 스와힐리어의 발음에 대해서 어, 배우겠습니다. 원래 스와힐리어가 어, 서구 선교사들이 도래하기 이전까지는 어, 아랍 문자로 표기를 했거든요. 이것을 보통 흔히 아, 어, 아자미라고 하는데요. 이 아자미 문자로 스와힐리어를 표기했어요. 근데 서구 선교사들이 어, 아프리, 동부아프리카에 어, 도래하면서 오면서 어, 그 아랍 문자로 표기, 표기되어 있던 스와힐리어를 라틴 문자로 바꾸는 작업을 어, 시작했습니다. 어, 주로 이제 성경 번역이나 그 성가를 만들기 위해서 그 라틴 문자로 바꾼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어, 소리가 만들어지는 위치와 소리가 만들어지는 방법, 어, 이것을 기준으로 쭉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 구체적으로 발음에 들어가서 스와힐리어는 어, 예를 들어서 A라는 발음이 어, 다양하게 영어처럼 다양하게 발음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그렇게 발음하거든요. 그래서 어, 쓰여진 대로 그대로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살라마, 아, 하라카, 마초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B는 바바, 아버지라는 뜻이고요. 비나다무, 바루와, 그 다음에 차추, 차마, 춘바, 다다, 다무, 자리다. 그 다음에 이 디에이치 발음은 상당히 그, 어, 독특한데요. 영어의 that 발음하고 유사하죠. 어, 그래서 다하부, 다나, 담비, 어, 이렇게 발음하면 되고요. 이 같은, 어, 이 같은 경우는 전설 중모음인데요. 어, 엔델레아, 엘리무, 엠베, 파이다, 피시, 프라하, 이거를 순치음이라고 하죠. 그 입술과 그, 어, 치아를 맞대면서 내는 소리이기 때문에 순치음, 순치음이라고 하는데요. 그 다음에 어, 가리, 가니, 우구무, 그 다음에 이것도 디에이치나 지에이치 이런 그 발음 같은 경우는요, 대개 아랍어에서 차용한 어휘들에서 나타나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gari, gharama, ghafla 이렇게 발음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H 같은 경우는 성문음이라고 보통 하거든요. 그래서 어, habari, hasara, hatari. 그 다음에 어, I는 mimi, kisu, uzuri. 그 다음에 이 J 발음 같은 경우는요, 발음하기가 그렇게 어, 쉽지가 않은데요. 어, 혀의 중간을 어, 입천장에 대고 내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jina, jeshi, jambo, jana, juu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음, K는 kaka, kitanda, kitabu. 이 kitabu는 아랍어에서 왔는데요. 이, 어, 여러분 이 발음 이 중에서 어, 그 약간 유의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강스와힐리어는 어, 성조는 없지만 강세가 있습니다. 강세가 있는데 이 kitabu의 예를 들어보면 키, 타, 부 세 개의 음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끝의 음절, 즉 부의 바로 앞에 있는 음절에 강세가 옵니다. 그래서 kitabu라고 이렇게 읽지, 읽지 않고 kitabu 이런 식으로 읽고요. 그 다음에 밑에도 마찬가지로 lawama, likizo 이런 식으로 읽거든요. 어, 그 다음에 어, M은 mama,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어, 어, 어머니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mimi, maisha, nani, nini, neno. 그 다음에 이음 같은 경우는요, 예를 들어서 그, 아, 불어에서는 montagne라고 하죠. 지엔으로 표기를 하고 발음은 뉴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는데요. 어, 그와 같이 어, nyama, nyota, nyumba 이렇게 발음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엔지하고 이 apostrophe가 온 경우인데요. 이와 같은 경우는 어, 끊어서 읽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응, ombe, 응옴베, 응오아, 응아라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moyo, kobe, ofisi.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엔와이 발음했죠? 아, 냐. 그래서 panya, paka, papa. 그 다음에 어, 이거는 ruhusa, raha, rubani, safari, salama, sukari, shaka, shati, shida, tajiri, tausi, tatizo 이렇게 발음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아까 그 디에이치, 지에이치 혹은 티에이치 발음은요, 이게 그 아, 아랍어에서 차용한 어휘들에서 나타나거든요. 예, 어, 그래서 이 티에이치 발음은 영어의 think 할 때처럼 어, 어, 치간음, 즉 interdental, 두 어, 위에 치와 아래, 어, 어, 아래 치, 어, 치아 사이에 어, 어, 혀를 대고 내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theluji, theluji, 어, 이 강세가 루에 오죠. 어, 이것은 눈이란 뜻인데요. 아프리카에서는 어, 눈이 보기가 쉽지 않죠. 뭐 킬리만자로 산의 정상을 제외하고는 어, 눈이라는 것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아랍어에서 차용했거든요. 그래서 theluji, 그 다음에 thamani, thelathini, 그 다음에 우 같은 경우는 후설 고모음인데, 고모음인데요. Uhuru, uhusiano, urafiki. 아, 그 다음에 V는 F처럼 순치음인데요. Vuli, vumbi, mvua 어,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W 같은 경우는 어, 반모, 흔히 반모음이라고도 하고 어, 활음이라고도 보통 하는데요. Wewe, wazimu, wakala. 그 다음에 똑같은 반모음 Y 같은 경우는 yeye, yungiyungi, yai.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치경음 어, Z, Z는 zoea, zuri, uzamivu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어, 무척 쉽죠? 어, 그런데 어, 이 스와힐리어를 포함한 어, 반투어에서는 이 선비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선비들이 내는 <laughs> 의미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이 코비자죠. 어, 코 앞, 앞에서 나타나는 어, 음이라고 해서 prenasalized sound라는 어, 용어를 어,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 사람들이 혹시 이름들 중에서 이런 이름들이 있을 거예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엠비 이런 식으로 MP, MV, ND, 뭐 NJ, 아, NG 이런 발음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걸 발음해 보면 음비누, 음파파이, 음부와, 은디지, 은자, 응고마 이렇게 발음하면 되는데요. 이 부분에서 특별히 여러분이 어, 유의를 해야 될 것은 이 동일한 모음이 어, 연속으로 나왔을 때는 장음으로 발음하면 됩니다. 그래서 은자가 아니라 은자 그렇게 발음하면 돼요. 그리고 어, 영어에서 있는 C나 Q나 X는 어, 외국어의 고유한 인명이나 지명을 표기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어, 독자적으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스와힐리어의 발음을 어, 살펴보았는데요. 아, 무척 발음하기 쉽죠. 이 선비음을 제외하고 나머지 음들은 어, 그다지 어려운 발음이 아닐 겁니다. 그냥 쓰여진 대로 읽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스와힐리 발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